오늘 말씀의 제목은요, 하나님의 능력이란 주제를 가지고 우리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그 전에 옆에 있는 분에게 이렇게 함께 이야기해 볼까요? 부활의 주님을 축하합시다. 시작. 부활의 주님을 축하합시다. 한 번 더 해볼까요? 참 잘 오셨습니다. 시작. 참 잘 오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 멕시코 속담에 보니까요, 이러한 말씀이 있어요. 어떤 말씀이냐면, 그들은 우리를 땅에 묻으려고 했다. 그러나 그들은 우리가 씨앗이라는 것을 알지 못했다라는 말이 있어요. 멕시코 속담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말씀을 보면서 어떠한 말씀이 들었냐면, 오늘 우리에게 주어지는 이 부활절의 말씀이랑 너무나 잘 맞는 말씀 아닐까. 이 멕시코라는 나라가 어느 나라로부터 지배를 받았잖아요. 어느 나라였죠? 너무나 잘 알고 있죠. 다 스페인이라는 나라였어요. 근데 그러한 어려움 가운데 있었는데 이 멕시코의 속담에 이런 말이 나온다는 건 결국에는 뭐예요? 우리는 끝까지 지지 않아. 물론 지금은 너무나 잘 살고 있죠. 그래서 한 번 더 읽어드리면, 그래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들은 우리를 땅에 묻으려고 했다. 그러나 그들은 우리가 씨앗이라는 것을 알지 못했다. 저는 이 말씀이 너무나도 속담인데 너무나 은혜가 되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오늘 특별히 부활절, 예수님께서 이 땅에 우리를 위해서 오셨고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고 우리를 위해서 부활하신, 우리이긴 하지만 나잖아요. 그렇죠? 나를 위해서 죽으셨고 나를 위해 부활하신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얼마나 복되고, 특별히 이 부활절은요, 다른 종교에는 있지 않아요. 다른 종교에는 이 부활이라는 건 없지만 우리 기독교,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믿는 이 종교에서만 이 부활절이 있다라는 거예요. 많은 신들, 만들어낸 그 신들은 다 있죠. 근데 그 신들은 다 죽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지 못하지만 우리 예수님은요, 이 땅에 오셨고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냥 일반 성인 군자랑 똑같은 게 아니라 하나님이시고 창조주이시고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고, 예수님이 죽으심은 예수님의 죄 때문이 아니라 우리의 죄 때문에 죽으셨잖아요. 그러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셨고 부활하신, 기독교에서는 가장 축제적인, 성탄절만큼이나 축제적인, 어떻게 보면 기독교에서 가장 믿어야 할 가장 기본이지만 가장 은혜로운 게 바로 오늘 이 부활인 것 같아요. 사실 사람이 죽고 다시 산다라는 건 믿을 수 없죠. 그런데 예수님이 그러실 수 있었던 이유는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 제가 계속 이 본문 고린도전서 가지고 계속 이야기를 할 건데, 이 본문을 우리가 왜 계속 읽어야 되냐면 너무나 중요한 말씀이기도 하고요, 예수님의 부활은 결국에 하나님의 능력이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우리 함께 세 가지로 나누기를 원하는데요. 첫 번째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믿어야만 한다라는 거예요. 첫 번째로는 예수님의 부활을 믿어야 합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1장 18절 말씀 다 같이 함께 읽어볼까요? 고린도전서 전서 1장 18절 말씀입니다. 시작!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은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저는 오늘 저 한 절을 가지고 세 가지로 함께 계속 계속 나누기를 원하는데, 저기서 보니까 딱 두 가지로 나누죠. 어떤 게 나오나요? 미련한 사람과 구원받는 사람에 대해서 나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십자가라는 게 모든 사람에게 다 똑같이 주어진 게 아니라요, 구원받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지만 구원받지 않고 예수님을 모르고 예수님을 믿기를 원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저게 뭐래요? 미련한 것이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오늘 왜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야 되는지 우리가 좀 본문을 살펴보기를 원하는데요. 왜 예수님을 믿어야 하냐면 이 본문에 그 모든 답이 나오는 것 같아요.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저 말씀은 너무나 귀한 말씀이기도 하죠. 어떻게 얘기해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뭐래요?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래요. 십자가에 못 박힌다는 것은 뭐예요? 내가 이제는 죽었다라는 거죠. 근데 이제는 내가 내 스스로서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누가 있기 때문에, 그리스도께서 있기 때문에 이제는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된대요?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야 된다라고 얘기를 해요. 왜요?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죽으신 그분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부활을 믿어야 하는 이유는 뭐냐면 바로 저 말씀에 이야기한 것처럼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해 죽으신 그 예수님이 나 때문에 죽으셨고 부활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을 믿어야 한다라는 거죠. 또 있습니다. 마가복음 9장 23절에서 24절에 보면 우리 너무나도 잘 많은 말씀이죠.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사실 저 말씀의 배경은 어떤 말씀이에요? 귀신 들린 자녀, 아버지가 예수님께 얘기하죠. 예수님, 예수님, 내 자녀가 귀신이 들렸는데 내 자녀가 귀신 들린 것을 빨리 좀 고쳐주십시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랬더니 그리고 난 다음에 할 수만 있거든 고쳐주십시오 라고 예수님께 얘기를 한다라는 거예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라고 얘기해요. 왜 제가 저 말씀을 정했냐면 우리가 부활을 믿는다는 거 쉽지 않죠. 부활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은 아니에요. 근데 저 아버지의 고백이 어떤 고백이었냐면요, 예수님께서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라고 얘기했을 때 저 아버지의 고백은 이런 고백이었어요. 곧 그의 아버지가 소리질러 이르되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음을 어떻게 하래요? 도와주소서.
저는 청소년 사역을 오래 했잖아요. 청소년 사역을 오래 하고 청소년 집회를 다닐 때마다 아이들에게 저 믿음에 대해서 강조할 때마다 항상 그런 기도를 해요. 우리가 지금은 믿음이 없는 거 너네들 너무나 당연한 거야. 근데 이게 너무나 당연한 걸로 끝나면 안 돼. 그럼 너네들이 어떻게 해야 될까? 믿음을 위해서 기도해야겠지. 어떻게 기도해야 될까? 주님 나에게 믿음을 허락해달라고. 주님 나에게 믿음 없는 나에게 믿음을 좀 부어달라고. 그렇게 기도해야지만 하나님께서 오늘 이 자리 가운데 너네들에게 믿음을 주시는 거야 라고 저는 집회 때 참 많은 이야기를 했던 것 같아요. 무슨 말이냐? 예수님께서는 할 수 있거든요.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요. 믿는 자에게는 못할 것이 없다. 그랬더니 아들이 했던 말은 뭐냐면요, 너무나 저는 저 아버지가 저런 고백을 할 수 있었던 거는 어쩌면 우리 성도님들이 당연히 해야 될 고백이라고 생각해요. 그게 뭐예요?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지금 여기 앉아 계신 우리 성도님들 다 믿음이 있다라고 믿어요. 근데 믿음은요, 내가 끝까지 지켜야지만 믿음인 거예요. 믿음은 100% 의심하지 않는 것이 믿음인 거예요. 99%만 믿고 1%를 믿지 않는 거는 믿음이 아니에요. 근데 저 아버지는 어때요? 자신의 믿음이 없는 걸 아니까요, 믿음 없는 걸 도와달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우리 성도님들도 마찬가지죠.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다는 것은 사실 쉬운 일은 아니죠. 그런데 그 부활을 믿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냐면, 아직도 내가 그 부활이 믿어지지 않는다면, 하나님, 나를 위해서 죽으신 하나님, 내가 아직도 그 믿음이 없어요. 나를 위해서 죽으신 주님, 내가 아직도 믿음이 없어요. 부족하고 불쌍한 저에게 믿음을 허락해 주셔서 제가 믿을 수 있도록 은혜를 부어달라고 기도해야 돼요. 저 아버지의 저 간절함이 어떻게 돼요? 결국에는 그 자녀의 귀신 들림이 쫓아내고 깨끗하게 치유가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믿음이라는 것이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쉬운 게 아니에요. 너무너무나 어려운 거죠. 신앙생활 오래 한다고 해서 믿음이 좋은 건 아니에요. 근데 이 믿음이 생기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결국에는 어때요? 아까 말했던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처럼 내가 완전히 내 안에 모든 것을 다 죽어야 돼요. 그리고 난 다음에 내 안에 누가 살아야 돼요? 하나님께서 사셔야지만 내 안에 믿음이 생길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우리 계속 말씀 볼까요? 요한복음 8장 47절에 보니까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해요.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나니 너희가 듣지 아니하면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저는 저 말씀을 준비했던 이유가 뭐냐면요, 계속 제가 매번 얘기하죠. 교회를 나온다고 해서 다 하나님 믿는 거 아니에요. 다 교회를 나온다고 해서 말씀이 들리는 게 아니에요. 다 교회를 나온다고 해서 성경 말씀이 믿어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데 저 말씀에 뭐라고 나와 있냐면, 하나님께 속한 자는 뭐래요? 하나님의 말씀이 들린대요. 근데 반대로 하나님께 속하지 않는 사람은 뭐래요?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는다라고 얘기해요.
그때 뭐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들리십니까? 아니면 이 성경 말씀을 읽을 때마다 이 말씀이 믿어지십니까? 바라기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이 믿어지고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고 첫 번째 대지처럼 예수님의 부활을 믿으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내가 교회를 열심히 다니는데요, 내가 크리스천이라고 얘기하는데 아직도 예수님의 부활이 믿어지지 않는 것만큼 불쌍한 게 없는 거예요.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죠. 교회를 열심히 나오죠. 근데 하나님이 믿어지지 않는다면 그 믿음은요, 10년이든 50년이든 60년이든 열심히 교회 나와봤자 소용없는 건 똑같은 거예요. 그럼 그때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하나님, 나에게 믿음 없음을 도와주소서. 나에게 믿음 없음을 도와주소서. 그래서 하나님, 제가 교회를 오늘 처음 나왔다 할지라도 나에게 진정한 믿음을 통해서 나를 위해 죽으시고, 옆에 있는 사람도 있지만 나예요, 나를 위해 죽으시고 나를 위해 부활하신 그 예수님이 믿어지는 기적이, 그래서 그 믿음을 통하여 살아갈 수 있는 내 자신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다는 것은 정말 은혜이고요, 그 믿음이 믿어진다는 것은 정말 축복이라는 사실이라는 거죠. 자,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요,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 죄 때문에 이미 예언된 일이라는 거예요. 우리 저번 주에 계속 얘기를 했죠. 예수님의 죽으심에 대해서 얘기했을 때 어떻게 해요? 성경에 기록되었다고 계속 얘기했잖아요. 선지자의 이야기를 얘기했대잖아요. 자, 그래서 두 번째는 뭐예요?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의 죄 때문에 이미 뭐래요? 예언된 일이라는 거예요. 우리 본문 볼까요? 아까 전에 읽었던 우리 고린도전서 1장 18절 말씀에 보니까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니라. 바라기는 여기 앉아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구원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될 줄 믿습니다. 자, 그래서 본문 창세기 3장 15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라고 얘기해요. 예수님께서 다시 오심을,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히심은 신약시대 때 예수님의 십자가에 골고다의 언덕에 올라갔던 그때 당시에만 얘기한 게 아니라 이미 창세기 때부터 예수님께서 오신 거에 대해서 뭐 어떻게 하고 있어요? 예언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림을 하나 보여드릴까요? 그림에 보니까 저 말씀이 이런 그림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발꿈치에 누가 지금 머리가 상해 있어요? 사탄 마귀가 상해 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발꿈치에, 예수님의 죽음에, 예수님의 왜 죽었어요? 우리의 죄 때문에 죽으셨다라는 거예요. 저는 저 그림을 제가 이번 그 고난주간을 하면서 제가 제 카톡 프로필에다 저 올려놨는데 너무나 은혜가 됐던 것 같아요. 예수님의 저 십자가에 창세기 3장 15절 말씀 그대로 예언된 말씀대로 그림이 나와 있잖아요. 자, 그렇다면 예수님의 죽음은요, 누구 때문에 죽었다고요? 나 때문에 죽었다라는 거예요. 나 때문에 이미 예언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아담과 하와의 죄로 인하여서 이미 하나님은 예수님을 보내실 준비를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게 어디 나와 있어요? 창세기 3장 15절 원시복음부터 나와 있다라는 거죠. 그뿐 아닙니다. 요한복음 1장 29절에 보니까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이 세례 요한이요, 이미 또 예언을 하고 있어요. 어떤 예언인가 볼까요? 이틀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아오심을 보고 이르되 뭐라고 얘기해요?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어린 양이 뭐예요? 그때 당시 구약시대 때 어린 양은 뭐였어요? 사람들이 잘못된 거 죄를 지으면 저 어린 양을 잡아다가 찔러서 쪼개 죽이잖아요. 그 다음 피를 뿌리잖아요. 태워서 번제로 드리잖아요. 대속의 죽음을 어린 양에 드렸잖아요. 근데 지금은 어떻게 해요? 세례 요한이 예수님께서 걸어오시는 모습을 보는 거예요. 보고 난 다음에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향해서 뭐 어떻게 얘기하고 있어요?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와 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이미 세례 요한은 예수님이 죽지도 않았는데 이미 예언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또 그뿐 아니죠. 마가복음 8장에 보니까 마가복음 8장 31절에서 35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저 말씀이 어떤 말씀이냐면 예수님께서 자신이 죽고 부활할 거에 대해서 예언하시는, 이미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는, 그동안에 예수님께서 부활에 대해서 얘기하지 않았다면 이제는 확신을 가지고 말씀하신 거예요. 어떻게 해요? 인자가 누가요? 예수님께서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어떻게 해요? 사흘 만에 살아나야 할 것을 비로소 그들에게 가르치시되. 저 말이 뭐예요? 부활하겠다라는 거예요. 나는 이제 부활할 거야. 이미 나는 부활할 거야 라고 말씀하세요. 그런데 32절에 보니까 뭐라고 얘기해요? 드러내놓고 라고 얘기를 하죠. 이제 예수님께서 그동안에 모든 이적과 표적을 다 보여주셨죠. 근데 이제는 완전히 내가 죽고 난 다음에 부활할 거에 대해서 제자들과 많은 사람들에게 어떻게 해요? 드러내놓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어떤 사람이 나와요? 베드로가 나오는데 베드로가 예수님을 붙들고 항변을 합니다. 예수님 그건 안 됩니다. 그건 안 됩니다라고 얘기해요. 사실 우리가 저 말씀을 보면요, 이해 안 가는 것 중에 하나가요, 정말 베드로가 예수님을 사랑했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신다는 거에 대해서 베드로의 마음은 어떻게 했어요? 얼마나 마음이 아팠겠어요. 내가 너무나 사랑하는 주님이신데. 그러니까 예수님께 얘기하는 거예요. 안 됩니다, 안 됩니다라고 얘기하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향해서 뭐라고 말씀하신 줄 아세요? 이렇게 얘기해요. 33절부터 보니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요, 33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수께서 돌이키사 제자들을 보시며 베드로를 꾸짖어 이르시되 뭐라고 얘기해요? 사탄아 물러가라. 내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아니, 예수님이 해도 해도 너무 하잖아요. 너무너무 사랑하는 베드로가 얘기하고 있는데 예수님이 베드로를 향해서 뭐라고 얘기하세요? 꾸짖어요. 꾸짖으면서 뭐라고 얘기해요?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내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지금 예수님이 원했던 건 뭐예요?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 오신 분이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근데 지금 베드로는 하나님의 일이 아니라 사람의 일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해요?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가요? 예수님께서 무리와 제자를 부르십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얘기하죠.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를 것이니라 라고 얘기해요. 예수님을 믿는다는 거, 저 십자가를 지고 따라가는 건요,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라는 거예요. 정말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가 살기 위해서는요, 나의 십자가를 다 어떻게 해야 돼요? 지고 가야 한다는 거예요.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요, 내 자아가 있어서는 안 돼요. 내 자아가 있다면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을 수가 없어요. 우리의 우선순위에 내 자신이 돼버리면 사실 우리가 살면서 사람에게 가장 힘든 게 뭔지 아세요? 자기 자신을 내려놓는 거예요. 자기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아는 게 정말 어려운 거지만 자기 자신을 내려놓는 게 너무나 어려운 거예요. 근데 자기 자신을 내려놔야지만 예수님이 보인다라는 거예요. 내가 완전히 죽어야지만 진짜 십자가가 보인다라는 거예요. 근데 내가 죽지 않으면요, 십자가 보이지 않아요. 왜요? 내 모습만 보이기 때문에. 그래서 어떻게 얘기해요? 35절에 보니까 이렇게 얘기합니다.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으면 구원받으리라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저 말씀이 가능했던 이유가 뭘까요? 왜 예수님께서 이미 예언하셨을까요? 그 말씀을 마태복음 28장 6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얘기해요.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저 말이 뭐예요? 예수님께서 성경의 예언대로 행하셨고 그대로 살아나셨다. 부활하셨다. 그 말씀을 지금 저렇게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예수님의 부활은요, 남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우리가 매년마다 돌아오는 부활절 있죠. 매년마다 부활절 돌아오잖아요. 그렇죠? 내년에도 부활절이 있을 거고요. 그 다음 년에도 부활절이 있을 거예요. 근데 부활절 우리가 기념해야 되는 이유가 뭐라고요? 우리가 고난주간 때 동참해야 되는 이유가 뭐라고요? 나를 위해 죽으셨잖아요. 나를 위해 부활하셨잖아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시지 않았다면요, 그냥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그런 성인 군자라고 똑같았겠지만 예수님의 부활하심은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이심을 우리에게 나타내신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거에 대해서 두려워할 게 없어요. 왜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잖아요. 죽으시고 끝난 게 아니잖아요. 우리 때문에 부활하셨잖아요. 많은 사람들은 저것을 믿지 않는다 할지라도 예수님의 부활하심은 팩트라는 거예요. 왜요? 나 때문에 부활하셨기 때문에. 바라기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이미 예언하셨던 구약시대 때 예언하셨던 예수님의 부활하심에 우리가 믿음으로, 그 믿음으로 예수님의 부활에 함께 동참하여 오늘도 기쁘고 즐겁고 행복한 부활의 주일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신 뭐래요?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거예요. 마지막 세 번째죠. 예수님의 부활은요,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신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우리 다시 한 번 더 고린도전서 1장 18절 읽어볼까요? 시작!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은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이제 저 말씀이 어떤 건지 조금 이해가 되시나요? 저 말씀이 어떤 건지 이제 조금 우리가 믿어지시나요? 왜 제가 저 말씀을 세 번이나 반복해서 이야기를 하는지. 십자가의 도가 어떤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도가요, 믿지 않은 사람들에게는 아주 미련한 것이지만 그것을 믿는 사람에게는 뭐래요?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거예요. 사람이 죽고 사는 것은 하나님께 달려있잖아요. 우리가 오늘 살아있다는 거 당연한 거 아니에요. 오늘 우리가 살아서 예배를 드리고 있다는 거, 우리가 오늘 이 자리에 나와서 찬양하고 말씀을 듣고 있고 우리가 부활주일에 함께 나와서 함께 나누고 있다는 거 당연한 게 아니라 그것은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거예요. 오늘 아침에 눈을 떠서 호흡한다는 거, 우리가 코로 숨을 쉰다라는 거, 입으로 말하고 있다라는 거, 눈으로 사랑하는 사람들을 보고 있다라는 거, 귀로 사랑하는 사람들의 음성을 듣고 있다라는 거, 건강한 두 다리와 두 팔로 열심히 걷고 움직이고 오늘도 교회 나와 예배 드리고 있다라는 거 당연한 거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한 군데만 아파도요, 내가 얼마나 부족한지를 알 수 있어요. 내가 살면서 한 군데만 아파도요, 내가 얼마나 연약한지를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도 하나님의 능력인 그 구원으로 인하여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나왔다라는 거 당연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거죠. 자, 마태복음 27장 62절에서 66절을 보니까 이렇게 나옵니다. 그 이틀날 준비일 다음 날이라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함께 빌라도에게 모여 이르되, 지금 배경이 어떤 배경인지 아세요? 예수님께서 죽으셨어요. 죽으시고 난 다음에 지금 사람들이 모여 있어요. 빌라도에게 모여 있죠. 누가요? 대제사장과 바리새인이 예수님의 죽고 난 다음 날 모여 있어요. 모여 있는데 어떻게 하고 있어요? 주여, 저 속이던 자가 살아있을 때 말하는데 내가 사흘 후에 다시 살아나려 한 것을 우리가 기억하노라. 뭐라고 얘기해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내가 죽고 난 다음에 부활하리라. 3일 만에 부활하리라 하는 거에 대해서 지금 저 사람들은 알고 있는 거예요. 사실 저거에 대해서 의심도 하고 있겠지만 때로는 한편으로는 얼마나 불안하겠어요. 왜요? 진짜 살아나면 어떡하지?
왜냐하면 생각해 보세요. 저 바리새인들과 대제사장들이 예수님이 그동안에 많은 기적과 이적을 했던 걸 안 본 게 아니라 봤잖아요. 죽은 사람을 살렸잖아요. 아픈 사람을 고쳤잖아요. 눈먼 사람을 눈 뜨게 했잖아요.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치유했잖아요. 그걸 봤던 저 사람들이 예수님의 이야기에 대해서 의심도 했겠지만 한편으로 어떻게 했겠어요? 불안했겠죠. 그러니까 누굴 찾아가요? 빌라도에게 찾아가잖아요. 찾아가서는 뭐라고 얘기해요? 저 속이던 자가 살아있을 때 말하되 내가 사흘 후에 다시 살아나리라 한 것을 우리가 기억하노라. 기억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너무 임팩트가 강했잖아요. 일반 사람들이 할 수 없는 말을 예수께서 하셨잖아요. 그러니 저 사람들이 생각을 했겠죠. 그러자 어떤 이야기가 나와요? 64절에 보니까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므로 명령하여, 지금 당장 명령해달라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저 가로에 말씀을 넣었어요. 저 가로에 있는 말씀이 뭔지 보세요. 잘 보셔야 돼요. 그 무덤을 사흘까지 어떻게 했대요? 굳게 지키게 하소서. 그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도둑질하고 가고 백성들에게 말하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 하면 후의 속임이 전보다 더 클까 하나이다 하니. 지금 저 사람들이 불안한 게 뭐예요? 혹시 제자들이 예수의 시체를 갖고 가서 살아났다라고 거짓말하면 어떻게 할까? 그러면 그 전보다 더 이 파장이 클 텐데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근데 저기 단어의 가로에 뭐가 있어요? 굳게가 처음에 등장을 해요. 또 근데 65절에 보니까 굳게라는 단어가 또 나오는데 뭐냐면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에게 경비병이 있으니 가서 힘대로 어떻게 하래요? 굳게 지키라 하거늘. 지금 저 사람들이 빌라도에게 얘기했을 때 빌라도가 어떻게 하고 있어요? 이제는 경비병을 시켜서 어떻게 해요? 굳게 그것을 지키라고 얘기해요. 힘대로 아주 힘있게 가서 지키라고 얘기하죠. 그걸 66절에 보니까 이렇게 해요. 그들이 경비병과 함께 가서 돌을 인봉하고 무덤을 굳게 지키니라. 저 굳게라는 단어가 세 개가 나오죠. 저는 저 단어를 어떻게 생각을 했냐면요, 사람이 할 수 있는 최대는 저 굳게예요. 예수가 부활했다라는 것을 사람들에게 얘기할 수 있는 저거는 사람들의 능력은요, 저 굳게라는 거예요. 근데 반대로 하나님의 굳게는요, 굳게 닫혀있었던 그 돌 무덤이 열리는 일이 벌어졌다라는 거예요. 사람은 아무리 아니다 아니다, 그건 거짓말이다, 예수님의 부활은 거짓이다라고 굳게 얘기하지만 하나님은 그 굳게보다 높으신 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그 굳게마저도 없애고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사람들에게 알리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이 이러한 능력이라는 거예요. 저 돌무덤을 사람들이 그냥 밀 수 있는 정도가 아니에요. 어마어마하게 커요. 실제로 보면 어마어마하게 크거든요. 근데 그것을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말씀 한마디로 그 돌무덤이 열리잖아요. 왜요? 예수님께서 다시 사심을 예수님은 확실하게 보여주기 위해 했다는 거예요. 그냥 어설프게 아이고 내가 죽은 척하다 힘들게 다시 살아났어가 아니라 예수님의 부활함은요 확실했다라는 거예요. 그냥 어설픈 부활이 아니라 완벽한 부활을 가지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사도 바울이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고린도전서 2장 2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너희 중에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힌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음이니라. 사도 바울의 믿음이 어떤 믿음인지 아시겠어요? 저 사도 바울이 어떤 사람이었는지 아시죠? 예수님을 믿었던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옥에 가두고 다 죽이려고 했던 사람이었는데 예수님을 진짜 만나니까, 예수님의 죽음을 확실하게 아니까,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아니까요, 사도 바울의 고백은 뭐예요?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힌 것 외에는 나는 알지 않기로, 알지 않기로. 얼마나 굳건한 믿음인지 우리가 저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죠. 근데 저걸로 끝난 게 아니었어요. 갈라디아서 6장 14절에 보니까 이렇게 또 말씀하세요. 뭐라고 말씀하냐면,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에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리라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사도 바울의 믿음이 어떤 믿음인지 아시겠어요? 바라기는 우리 성도님들이 저러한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정말 우리 성도님들, 여기 앉아 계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사도 바울처럼 저러한 믿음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뭐라고 얘기해요? 우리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대요. 사도 바울은 십자가와 예수님 외에는 알지 않기로 작정했죠. 근데 뭐라고 얘기해요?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다라고 얘기해요. 바라기는 우리의 삶 가운데 자랑은 다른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의 자랑이 우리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예수 외에는 세상의 어떤 것에 우리가 알므로 빠져가는 것이 아니라 오로지 예수님만 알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마지막 말씀, 이 말씀 이렇게 얘기해요. 요한복음 10장 26절에서 27절에 보니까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저기 안에 속한 양이 되기를 축복해요. 어떤 거예요? 너희가 내 양이 아니므로 믿지 아니하는도다. 이게 아니에요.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리라 라고 얘기하세요. 무슨 말이에요? 예수님의 진짜 양, 그 양이 누구예요? 지금 여기 앉아 계신 우리 성도님들이라는 거예요. 여기 앉아 계신 우리 성도님들이 진짜 예수님의 양이라면요, 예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정말 예수님의 양이 되어서 예수님의 음성을 따라가는, 그래서 오늘 부활하신 예수님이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사실, 누구 때문에 부활했다고요? 지금 여기 앉아 계신 우리 성도님들과 저 때문에 부활하셨다라는 거, 이걸 우리가 꼭 알고 가야 돼요. 다른 사람 때문에 부활하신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해서 부활하신 그 예수님을 기념하는 것이 오늘이 부활절이라는 거. 그래서 우리가 알아야 될 건 뭐예요? 십자가와 예수님의 부활. 예수님의 자랑 외에는 어떤 것도 자랑하지 않겠다라는 것이 우리의 신앙이고, 내가 예수님의 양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음성만 듣고 예수님의 음성대로 따라 살아가겠다라는 것이 우리의 인생이 될 수 있는, 그래서 부활의 능력을 우리의 삶 가운데 오늘만 부활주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인생이 날마다 부활의 인생이고 부활의 능력이 되시는 사랑하는 우리 밀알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